엔딩을 보러 가볼까요, 이제? 엔딩 보러 가자! 일단 전투를 하러 가면 되겠지? 돈이 얼마 있지? 삼만 삼천구백구십칠 원. 아, 앨리스를 뽑아갈 수가 있나, 지금? 질문이요? 뭔데요? 그, 저기 뭐지? 카카오그룹 같은 데나 어디 글, 글자로 남겨두시면은 제가 조금 더 성의 있게 대답하지 않을까요? 음, 그냥 이렇게 뭐 얘기할 때는 모르는 거는 대충 말하고 넘어가니까. 잠깐만. 앨리스가 사만 칠천 원이네? <gasps> 거지다, 거지. 일단 돌자. 일단 애들 탐색 멤버, 탐색 멤버 어딨어? 나오토. 나오토 여기 있다. 근데 이거 이월 십삼일인데 그냥 바로 깨면 되나? 이 이후에 이벤트는 없나? 삼월달까지 깨야 되는 건 맞을 것 같은데 또 추가적으로 볼 건 없나? 우리가? 일단은 일기예보, 야, 일기예보 좀 알려줘봐. 머리를 쓰다듬는다. 뭐 주나? 스너프 소울. 오늘 내로 깨야 돼? 그래야지 발렌타인 떠? 오케이. 가자. 뭔 소린지 모르겠지만. 아, 오늘 내로 깨면 되겠네. 이제 백 시간 채우겠다. 어딘지 모를 곳에서 목소리가 들려온다. 어디로 가느냐고 시시한 질문하지 마. 지도 따위 필요 없어. 나침반은 버린 지 오래야. 내 마음이 길을 가르쳐줄 거야. 나는 혼자서 걸어갈래. 외롭지 않느냐고? 우습군. 그림자조차도 거슬리는걸? 이 이상 나를 속박한다면 네 눈앞에서 화려하게 죽어줄 거야. 내 날개는 그 누구도 꺾지 못해. 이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나는 혼자서 갈래. 이건 중이병의 목소리? 어? 믿을 수 없어, 선배. 큰일이에요. 소지품이 전부 없어져. 야, 뭐야, 야! 이제 아무것도 필요하지 않아. 나는 혼자서 갈래라고 한 마리의 말, 말도 안 돼. 마리의 거절에 영향을 받은 거야? 야, 소지품이 다 없어졌어? 잠깐만, 이거 아니지 않나? 야, 이 개 극혐, 야, 이 씨부랄. 이런 게 어딨어, 야. 아. 아, 야, 수영복 못 봤단 말이야, 아직. 하...
야, 수영복 사자마자 입, 입, 입지도 못하네. 아, 큰일났다. 어떡해요. 시도에 기척은 있는데 모습이 안 보인대. 아, 아버지.
あ、光属性に弱い よ。
양양양양이네, 다.
楽だよ。負けるな。敵さん体、頑張って。
倒せないと。花の川、移りにけりないたずらに。そう。
みんな、準 備オッケー？
아쉽다. 아, 아이템. 아이템이 하나도 없냐. 어떻게 된 게?
いけー、ぶっ飛ばしちゃえ。
획득 많이. 야, 상상도 못했어.
ちょっ とは強くなれたかな。
돈이 하나도 없냐? 아. 야. 에스피 반절이야. 잠깐만. 왜, 왜 이렇게 소모된 거야, 에스피가? 아, 뭐 했까? 아. <laughs> 진짜. 뭐 했다고. 뭐 했다고 반이에요. 벼락을 부르는 종? 아.
ペルソナ
상상도 못했다, 이럴 줄은.
光属、敵さん体、頑張って。光属性は有効だよ。楽に勝てるから。
번개도 먹히네.
はい、誰かこいつをお願い。
闇属性。
なかなかしぶとい。はい、ダメだった。
쟤 왜 이렇게 세?
はっ、倒せないか。よっ。
ナオト君がクールに敵を撃破。
はい。
敵を撃破。
ユキコ先輩、いいぞ。いけー、頑張れ。
僕を侮った報いです。
아, 수영복에 메이드복에 다 없어졌네. 싸움 도중에 조금씩 기력이 회복. 그래. 하, 진짜 미치겠다. 하나도 없냐. 야, 바닥에 이거 마리가 쓴 편지인가 저게? 아, 돌겠다. 섀도우. 어, 우려의 관옥? 이게 뭐야? 다 템이 작별의 관옥이야. 백포의 정의. 고정이야, 고정. 관 모양의 옅은 노란색 장식품. 전투 중 순서가 되면 십이 회복. 팔. 전부 다 우려의 관옥인가? 나만? 일단 나만 끼고 있자. 선도의 꽃잎?
あ、光の
양양양약.
闇の敵はよん体。
불양양양약. 다 약, 약하네, 그냥 여기는.
It's not war of that every day. You can't hide from it. You gotta pray for the roots where it could got up in the face of the saddest free. When your friends and boss look like on the face of it, they miss the history. But they fight all the place in it. Yeah, they fight all the place.
敵ダウン。
里中先輩、もう一回。
チエ先輩やる。
はい、誰かこいつをお願い。
마음만 써도 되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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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드온 다 된다.
楽勝な 相手だね。
行くよ。僕を侮った報いです。
일단은, 나오토 줘야겠다, 이거. <clears throat> 나오토 거 마음마 많이 쓸 것 같으니까.
아니다. 이, 얘 유키코 주고 유키코한테 heal 돌리면 되겠다 그냥. 자, 유키코 주고 유키코 heal 돌려볼게요 한번. 그런 꼼수가 통할래나? 아, 안 통할 것 같은데 왠지. 뭐야 이건 또.
あ、電撃が効くね。
불, 얼음, 전기, 질풍이네.
楽勝 だよ。
It's not what day.
일단 한 대 때리고.
You can't
ラストいったい、いけ。
the rules
誰かこいつをお願い。
that is free. When your friends and boss look like
行け、ヤマトスベラミコト。
敵ダウン。
そこだ。終わりにしてやる。
I know it's not your fault to say.
ペルソ
이번엔 셔플 한번 뜨겠지?
敵ダウン。
よ
これでおしまいよ。
오케이, 셔플. 체력 회복, 획득 머니 상승, 체력 회복이 제일 낫겠지? 섀도우랑 싸워서 입수한 물건과 보물상자에 들어있던 물건 활용할 수 없을까요? 뭐 이게 활용할 수 있겠지 당연히. 적 하나의 전격, 적 하나의 질풍 내성 제거, 던전 탈출, 아군 전체 에스피 오십 회복, 아군 하나 이십. 아직 한참 해야 되네. 이거 먹을 거 다 먹고 가야겠네 그냥. 섀도우 나오겠지? 귀환의 삐죽이나무? 다 돌았고 올라갑시다. 당신은 살인자입니다. 조용한 미소로, 그 침착한 목소리로, 깊은 색 눈동자로, 그 달콤한 손끝으로 나를 죽였습니다. 나는 시체, 어리석고 비참하고 행복한 이대로 썩어가겠죠. 당신이 날 죽였으니까. <laughs> 이게 뭔 소리야. 섀도우의 모습이 있대. 여기는 또. 뒤 먼저.
何電撃が効くね。
잠깐만, 이게 전기가 얘네가 다 먹히지.
電撃が効くね。
전기 다 먹힌다.
敵残りさん体。 踏ん張りどころよ。
전기 있는 애가 마지오다인. 간다.
Yeah, make it the true life. Only if you realize
よし、わかった。みんな気合い入れて。イエーイ、いくよ。いけー、ボコボコにしちゃ
아, 돈 있으면 앨리스 갖고 와도 괜찮은데. 아, 진짜 먹을 거 없다. 아, 상자 열쇠도 없어. 할 수 있는 거 하나도 없네.
え。し、氷結。誰かこいつをお願い。ラストいったい、いけ。
行くよ。
直線にヒット。
敵了解です。覚悟しろ。
Like on the face of it, they miss the history.
決める。
Fight
敵ダウン。
over
よせーの、みんな準備オッケー。
the
任せて。いけー、ボコボコにしちゃえ。
아, 이 깡패들. 아, 아쉽다. 진짜 아쉽다. 아, 박스 못 먹고 그냥 가야 돼.
そこ敵がいるよ、気をつけ。
얘네 뭐야?
疾風が効くよ。
번개네, 얘네 그냥.
敵残りさん体、踏ん張りどころよ。
평타. 얼마나 달지? 그냥 저항이네.
やだ、しぶとい。
なかなかしぶとい。
아, 화염 너무 많이 다는데?
花の葉は移りにけりがいたずらに。今よし、みんな準備オッケー。
逃がさない。
イエーイ、ゴーゴー。
하, 진짜 이거.
あ、疾風属性が弱点の敵がいるよ。闇属性が有効。敵残りよん体。頑張って。
이렇게 하면은 계속 가드하면 혹시 에스피 좀 회복될래나? 이런 식의 회복은 되는데 의미가 없다. 어떻게 보면.
ちえ、頑張れ。
しぶとい。やだ、しぶとい。
한 명 남기고 힐 좀 돌려야겠다, 그냥.
氷結属性の敵よ。
갈라, 지온과 테트라칸.
勝てる勝てる。氷結が弱点。楽 にいけるよ。
히스테리 싸대기, 산산조각비, 격앙 성공업. 제 왼쪽 끝에 놔두고 다 때려야겠다.
さすが知恵先輩、いいぞ。
True life, only if you realize here is what is life.
はい、やだ、しぶとい。おいで、コゼオン。
네, 안녕하세요. 왕왕왕. 어, 회복 좀 됐다. 아, 좀 웃기긴 한데 조금 또 회복됐다.
敵残りに体。油断しないで。
한번 뭐 하나 봐봐야지 어떻게 되나.
殴れ殴れ。ほら、ダメ。
다음에 이러면은 좀 괜찮은 것도 같은데? 박스나 까야지. 아까 거기 박스 못 간 거 빨리 까야겠다. 아, 아까워. 뭐 나올까? 상자에서 섀도우가 뛰쳐나왔, 아,
物理に効かない奴がいるから。
뭐야, 에스피 뭐 하나도 계속 없어지네?
火属性 に弱いよ。
뭘 필요가 없네.
マジ？
聞いてないの？
敵さん体、頑張って。
It's not war the day every day. You can't hide from me. You gotta pray by the rules where you could got an out in the face of the savage street. When your friends and boss looking like on the face of it. But they fight over place in it. If they fight.
너! 스킬 레벨 안 올라가니까, 어차피. 에이씨. 이렇게 전반적으로 창렬스럽지? 일단 먹을 거. 벼락디의 정의? 벼락을 부르는 종. 없는데? <clears throat> 장비에? 아, 이거네. 전격 내성. 누구 입혀, 이거? 나오토 입힐까, 이거를? 전기니까?
굳이, 굳이 찾으면 요스케가 없으니까. 요스케 있으면 요스케 입히면 되는데 요스케가 없어서 입힐 애도 없어.
闇敵さん体、頑張って。誰かこいつをお願い。
誰かこいつを頼みます。
花の皮、移りにけりないたずらに。
残りはに体。よし、これでおしまいよ。
빰빰빰빰. 보상 열쇠. 황룡 파리 마술 소양. 오케이. 어... 속성 메시알라이저 나오네. 아까 저기를 털고 와도 되겠는데?
階段があるね。
응.
先に進みましょう。
계단 바로 뜨네.
あ、闇属性の弱点の敵がいるよ。わすごい、スマッシュ ヒッ
<laughs> 존나 세다. 와.
ト。レベルアップ。
개세다. 아픔의 관호. 이거 ps vita 티비야. 바람띠의 정의. 바람 속성 누가 입어야 되지?
바람 입힐 애가 없는데. 하, 이 나오토랑 다 여자애들이라서. 아, 이거야? 아, 잡을 수 없는데. 아, 여기도 이거야?
闇属性に弱いやつ発見。
두 마리밖에 없네.
頑張って。
간만에.
来て、ペルソナ。嫌だ、しぶとい。敵は残りに体。負けるな。敵を撃破。いけ、ナオト君。
お疲れ様でした。
아, 카드. 하, 진짜. 스킬로 잡을걸. 근데 전반적으로 다 약하다. 많이 키워놔서 그런지. 진짜 중이병 같아. 마리가 지은 실지도 몰라.
ここにもシャドウか。
아, 마리 저 정도면 거의 장, 진짜 장난 아닌데, 저 수준이면.
あ、でも
보통 또라이가 아닌데.
敵は残りに体。負ける
둘 다 불 먹히지.
When your friends and boss look like on the face of it,
な。倒せないか。
誰かこいつを頼みます。
They fight.
真紅に染まれ。今がチャンスよ。消えてしまいなさい。
なかなかしぶとい。
チエ、行くよ。
はいはい。
はあ。
진짜. 셔플 종료 누르고 싶다. 아. 아, 진짜. 너무한 거 아니야?
あ、疾風属性の弱点の敵がいるよ。誰かこいつをお願い。敵は一体だよ。
行くよ。
頑張れ。弱点にヒッ
了解です。覚悟しろ。
ト。殴れ殴れ、負けるな。
오케이, 크리.
今来なくちゃ。
みんな、準備オッケー？
ええ、オーケーです。
イエーイ、ゴーゴー。
보상 열쇠. 오케이.